안녕하세요. lovename입니다. 오늘은 천칭자리 분들 오월 일일부터 오월 십일까지 열흘간의 운의 흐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카드 살펴볼게요. 음, 우선 어, 지금 이 현재 영상을 보고 계신 시점, 뭐 오월 일일이 아직 되지 않은 시점일 수도 있고요. 오월 일일이 된 그 주일 수도 있겠지만, 음, 여태까지 모았, 그러니까 여태까지 모였던 작은 문제들이, 그러니까 뭐 대수롭지 않게 여겼던 문제들이 있을 수 있어요. 근데 그런 문제들이 요번 열흘에는요, 조금 쌓이고 쌓이고 쌓여서 큰 문제로 와닿게 될 것 같거든요. 약간 골치 아픈 그런 운의 흐름으로 조금 보여집니다. 어, 뭐 이게 지금 뭐 오월 열흘간의 운의 흐름이기는 하지만, 뭐 그래서 뭐 금방 열흘 지나면 또 운기가 바뀌고 하니까 너무 기, 어, 심각하게 생각하실 필요는 없지만요. 그 우선 참고로, 참고로 보신다면요. 작은 문제가 생겼을 때 그때그때 바로바로 해결을 하는 것이 좋다. 어, 요번 열흘은. 그렇지 않으면 그 문제들이 어, 연관이 없는 것 같은 문제들, 이것저것 조그만 문제들이 결국에는 크게 뭐 나, 정말 나에게 정신적인, 정신적인 스트레스를 준다든지, 그러니까 크게 하나로 뭐 불어난다든지 뭐 이런 식으로 어떻게 보니까 다 연결이 돼 있어서 연관이 있는 문제들이고 해서 나에게 정말 큰 타격을 입히게 된다든지, 음, 그런 일이 조금 있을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열흘의 초반에는요, 조금 스트레스를 많이 받으실 것 같아요. 음, 근데 열흘 후반 지나서는요, 어, 한 번의 기회가 들어옵니다. 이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단 한 번의 기회가 들어올 것 같은데요. 어, 그때 이 기회를 잘 잡으셔야 될 것 같아요. 음, 이 문제를 뭐 이게 금전적인 문제일 수도 있고요. 어, 뭐 금전적인 문제일 수도 있고, 아니면 이 문제를 도와주는 누군가가 나타날 수도 있는데 계속 옆에 붙어서 나를 도와주는 건 아니고요. 잠깐 어떠한 기회로 짧게 도움을 주는 사람이 될 수도 있겠습니다. 그 기회를 잘 잡게 된다면 이 문제의 반 정도는 요번 열흘에 해결하실 수 있습니다. 음.
참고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음. 너무 내가 여기서 문제가 많고 스트레스가 많고 그냥 답답하고 아무것도 하기 싫어, 자포자기하고 있어 이러면은요, 이 좋은 기회 못 잡으실 것 같아요. 너무나 짧은 순간적인 기회이기 때문에요. 응? 어, 두 눈은 크게 뜨고, 그리고 내가 적극적으로 이 문제들을 해결해야 되겠다라는 마음을 가지고 일을 하신다면, 생활을 하신다면요, 이 기회가 눈에 보일 것으로 보여집니다. 음, 참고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음. 밑에 카드 볼게요. 어, 밑에 금전, 아, 건강운. 건강운, 어, 요거 조금, 뭐, 나쁘지는 않지만은요, 뭐, 다이어트를 생각하고 계신 분들이 계시다면, 요번 열흘 다이어트는 조금 어렵습니다. 음, 그리고 뭐, 눈에 띄게 뭐, 어디가 좋아졌다, 혹은 눈에 띄게 어디가 나빠졌다, 요런 것도 없습니다. 그냥 현상 유지하는, 음, 그런 열흘로 보여집니다. 어, 음. 몸이 조금 더 좋아졌으면 좋겠어, 뭐 이렇게 좀 더 어디가 아픈데 호전됐으면 좋겠어 하시는 분들은요, 그쪽 관련으로 본인께서 조금 더, 어, 할애를, 시간을 할애하시든지, 뭐 정, 이렇게 조금 더 하셔야 될 것 같아요. 정성을 쏟아서, 어, 뭐 운동을 하시든지 하셔야 될 것 같아요. 아니면 그냥 요번 열흘은 정말 아무 변함없는, 음, 그런 열흘이 될 것으로 보여집니다. 음. 금전운은 그다지 나쁘지는 않습니다. 음. 음, 막 좋지도 않아요. 막 어디서 돈이 들어오고 풍족하고 여유롭고 하지는 않아요, 사실은. 그렇지만 뭐 많이 어디서 부족하거나 그런 것도 아니기 때문에요. 요것도 그냥, 그냥 그런 대로 오케이. 어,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나쁘지는 않습니다. 요 금전적인 거는 본인께서 조금 계획을, 그러니까 관리를 잘 하시는 게 더 좋을 것 같아요. 나쁘지는 않지만 조금 더 관리를 하는 것이 좋다. 음, 그렇게 보시면 되고요. 일 공부 관련 좋습니다. 뭐 열심히 하십니다. 음, 일 공부 관련은 본인께서 정말 맡은 그 본인이 해야 할 것, 내 책임감을 가지고, 어, 일을 공부를 잘 하실 것으로 보여집니다. 어, 정말 열심히 하는 열흘로 보여집니다. 음. 대인관계운, 아, 우선, 어, 뭐 일반적인 대인관계운, 뭐 이거는 뭐 다 뭐 커플이든 솔로든 일반적인 대인관계운이든 조금 변화가 있을 것으로 보여집니다. 음, 우선 뭐, 어, 먼저 순서대로 말씀드리면 일반적인 대인관계운에서도 뭐 다툼이 일어날 수도 있고요. 생각지도 못했는데 뭐 정말 생각지도 못해서 어제까지만 해도 우리 그냥 친구였어. 그런데 어, 뭐 생각 이런 말에 얘가 화를 낼지 몰라서 그냥 나는 무심코 한 말인데 이 친구가 폭발해버렸어. 그래서 싸우게 됐어. 뭐 그런 것도 있을 수 있고요. 음. 생각지도 못했던 어떠한 일로 약간의 변화, 그 관계의 변화, 음, 그런 게 있어 보이니까요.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요. 커플이신 분 특히나, 음, 아까 뭐 일반적인 대인관계운에서도 말씀드렸지만 그냥 사소하게 툭 던진 한마디가 상대방에게는 상처가 될 수도 있어요. 그래서 그게 폭발해서 싸움으로 번질 수도 있기 때문에요. 요거는 조금 주의하셔야 될 것 같아요. 커플이신 분들. 음. 어, 솔로이신 분은요. 어, 사실은 애인을 만들기는 조금 어렵습니다. 애인을 만들기는 조금 어려운데요.
그래서 요거는 뭐 근데 one night 뭐 그런 관계는 있을 수도 있어요. 그 점도 조금 참고하시면 좋고, 얘는 나랑 사귈 줄 알고, 어, 내가 이 사람이랑 사귈 줄 알고 그런 스킨십을 가졌는데 알고 보니 그냥 얘는 연락, 그 다음 날부터 연락이 끊겨. 뭐 그런 경우도 있을 수 있으니까는요. 요거 좀 참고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음. 지금 뭐 심볼론이랑 요 지금 주역 카드가 다 비슷하게 나왔습니다. 그다지 운의 흐름이 좋지 않다고는 지금 사실 나와 있거든요. 음, 요거는 지금 뭐 이게 어, 택수곤이라는 카드인데요. 지금 조금 뭐 힘들다. 사실 지금 현재 상태는 나아지기가 조금 어렵다. 응? 그런 카드입니다. 아까 제가 위에서도 말씀드렸지만 아주 짧은 순간적으로 딱 지나갈 좋은 기회가 하나 들어올 거라고 말씀드렸잖아요. 그 기회를 잡아야지 이게 해결될 거다. 아니면 조금 이제 이 열흘 동안은 또 골치 아픈 그 열흘이 계속될 거다라고 말씀드렸는데요. 어, 뭐 객관적인 거, 음, 어, 누가 봐도 사실 상황이 그다지 좋지 않다. 어. 하지만 포기하지 않고 이 운기가 지나가는 것을, 이 나쁜 운기가 지나가는 걸 기다리고, 어, 어, 조금 내가 아까 여기 뭐 공부, 일 공부 관련 운은 좋기 때문에요. 내가, 내가 할 일에, 어, 진정성을 가지고 여기에 집중을 하면 이 나쁜 운기는 흘러갈 것이다. 요번 열흘에 끝날 거니까. 응. 단지 내가 여기서 너무 무리를 해서 사람들하고 뭐 다툼, 뭐 다툼이 일어난다고 해서 뭐 내가 그 싸운다던가 요러면 정말 내 편을 들어줄 사람이 요번 열흘은 없다. 어. 어, 그 점은 조금 주의하셔야 될 것 같아요. 요거는 뭐, 어, 그런 말이 있습니다. 요거 뭐 주역 카드에, 음, 내가 할 말이 있는데 내가 말을 하는데 사람들이 믿어주지 않는다라는 그런 말이 있거든요. 지금은 내가 어, 아무리 옳은 말을 해도 사람들이 들어주지 않고 믿어주지 않는 그런 좋지 않은 운의 흐름, 운기이다. 음. 그때 무리해서 나를 더, 나를 믿게 하려고 무리를 한다거나 하면 역효과가 일어날 것이다. 이때는 어, 내가 갖고 있는 신념, 내가 하고 있는 일이 맞다는 거, 그거를 어, 다음에 증명할 수 있도록 열심히 맡은 거, 맡은 자, 자리에서 공, 뭐, 일을 열심히 해라. 그러면 요 운기가 끝나면 어, 바로 이렇게 발복할 수 있다. 어, 그렇게 보시면 되는데요. 음, 여기서도 뭐 싸움이 일어난다 했을 때 이거는 이제 다투는 거, 이거는 뭐 정말 사람은 둘인데 그림자는 하나예요. 속에서 본인이 본인 스스로 이러한 생각과 저러한 생각이 싸우는 걸 말할, 어, 나타내는 걸 수도 있고, 아니면 이제 다른 사람들과 결론이 나지 않는 다툼, 뭐 서로 승자가 없는 거, 서로 서로 상처받는 그런 다툼을 하게 될 수도 있다. 응. 어, 그렇지 않게 그렇지 않도록 본인께서 조금 요번 열흘은 아, 내가 요네, 요번 운의 흐름이 조금 그다지 좋지 않은 때구나. 어, 어, 맡은 거 열심히 하면서 조금 기회를 노려보자. 그렇게 생각하시고요. 열흘 지나면 또 운기 좋게 변하니까요. 또 좋은 운의 이 크로바도 들어와 있으니까요. 요 기회를 잡을 수 있도록 어, 내가 한번 요번 열심히 해보자. 어, 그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너무 심각하게 받아들이실 어, 필요는 절대로 없습니다. 네, 참고만 하시면 됩니다. 네. 네, 오늘은 여기까지고요. 다음번에는 오월 십일일부터 오월 이십일까지 열흘간의 운의 흐름 가지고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